아파트 에어컨 매립 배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매립 배관 문제가 생기면 뚝딱 솔루션이 달려갑니다. 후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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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뚝딱 서쪽 뚝딱 남쪽 뚝딱 북쪽 뚝딱 도깨비가 나.
매립을 한 지 한 이십 년 돼가지고요. 음, 씨디관 있는데 예전에는 내경 스프링이 없었죠. 그러니까 이제 배관 꺾이지 말고 외경 스프링 넣어놨고, 전선을 그냥 생공구리에 묻었어요 지금요. 이건 전선 교체가 어렵죠. 그리고 현재 지금 확인해 봤을 때 여기 윗부분에 지금 현재 여기 용접 부분이 있어요. 용접 부분이 있고, 여기 김포 고촌 월드메리디앙인데 거실을 저기 지금 에어컨 세워져 있는 거고요. 십 년 동안 에어컨을 거실 쪽에 사용을 못 하셨다고 해요. 일단은 그렇고, 검전기 전기 안 들어오지 지금?
네.
근데 저희가 지금 채소 손상으로 여기 살짝만 여기 까가지고 두 판 날렸는데, 어, 혹시나 이제 매립 배관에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은 앞 걸어보고, 만약에 이제 문제가 있다면은 이제 요 관을 실외기 쪽으로 한 십삼 미터 길이 되는데요. 이제 저압관, 고압관 중에 어디가 문제인지 그 저희가 한번 압력 체크 후 필요하다면 부분 수리나 공사가 더 들어갈 수가 있고요. 얘네가 이런 식으로 했고, 여기가 집이 한 오십 평 돼요. 그래가지고 구조가 거실에서 이렇게 방 쪽 주방이 다 있는데 엄청 넓은데 여기는 완전 그냥 비어있는 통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이쪽에 뭐 벽이 이렇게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뭐 이제 뭐 넓게 쓰려고 뭐 텄겠죠. 그래서 확장이 미리 이루어졌, 이루어졌던 거고, 현재는 매립박스 이쪽으로 만들었는데 어제 일요일이라 이거 찾는데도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반적인 매립이 아니라 싸제 매립으로 되어 있긴 있어가지고 저희가 처음 증폭 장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배관에 그 금속이든 비금속이든 관로에 신호를 증폭해주는 장비를 연결해 가지고요. 저희가 정확하게 위치를 찾았고요. 그래서 현재 바닥을 깼는데 아마 오늘 그 십 년 가까이 에어컨 못 쓰신 아파트인데 저희가 오늘 왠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신호증폭 장비고 누수탐지 장비하고 매립 배관을 접목시켰고, 제가 일반 누수탐지도 할 수 있잖아요. 장비를 이용해서 응용해 작업하고요. 신호증폭 장비 갖고 이제 작업을 들어가는데 아마 헤드셋 소리를 한번 제가 이런 배관을 찾는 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소리만 한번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보면은 소리를 엄청 키운 건데요. 이렇게 해서 바닥 탐지했고, 저희가 여기에 제가 여기 소리라고 적어놨잖아요. 지금요. 매립 배관이 있, 있다는 부분을 가장 잘 알고 찾게 되었습니다. 어, 소리 좀 폭장이 꺼! 꺼! 됐어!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 정확하게 딱 이 일부분만 절개를 해서 작업을 들어갈 수가 있는 게, 제가 이제 누수탐지도 할 수 있고, 현재 한국누수탐지사협회 회원이고요. 일단 매립 배관 수리도 하고, 그러니까 공조시설부터 난방시설까지 작업되는 이 과정들, 이런 것들을 누수탐지 장비도 어떻게 탐지, 에어컨 공조시설에 찾는 거에 제가 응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 뭐 천만 원짜리 뭐 누수탐지 장비는 가지고 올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경량 기초청음 종사, 기초청음 검사가 가능한 후지테콩 에프에스비 팔 디 갖고 배관을 정확하게 이 매립된 부분에서 확장된 십 년간 에어컨 사용하지 못한 현장 찾아냈습니다. 정확하게 한 방에. 저희는 뚝딱 솔루션입니다. 현재 그 여기는 에어컨을 십 년 가까이 못 썼다고 하는데요. 배관이 지금 음. 매립 배관이 안에서 터졌어요. 근데 이게 안에서 터진 거를 이제 지금 여기서 바닥을 더 못 깹니다. 근데 저희가 이 부분을 확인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씨디관 있죠. 이 보호관이 이렇게 관로예요. 이게 없고 그냥 시멘트에 이렇게 전선이 묻힌 것처럼 그냥 동관이 묻혀 있으면 이건 공사가 안 돼요. 근데 얘가 일종의 터널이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매립이 터진 배관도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이제 환경은 조성된 거고요. 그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일반 저기 그 누수 탐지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청음 장비, 기초 청음 정사를, 기초 청음 검사를 진행을 해가지고, 어, 일단 매립된 위치, 그 다음에 그 위치에서 이게 소리가 씨디관에 덮인 배관하고 노면에 노출된 배관하고 이 소리가 차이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찍으면서 장비 갖고 그 과정은 지금 영상으로 찍지 못했는데, 이렇게 해서, 어, 저기는 어떤 이제 공명이라고 하죠. 매립에서 바닥에서 울리는 그 소리를 저희가 찾아가지고 구분을 딱 쳐서, 아, 이 부분에서 아마 바닥에서 뭔가, 저는 여기 용접 부위로 수리가 끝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용접이 터진 줄 알았는데, 어, 여기 뭐 에어컨 설치했다가 아예 사용도 못하고 했다고 하고, 고압은 지금 압이 걸려 있고 저압은 지금 압이 계속 빠지죠. 근데 여기서 바닥을 더 깨지 않고 여기는 이제 딱 저희가 바로 마감할 수 있을 정도로만 바닥을 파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매립된 배관을 이제 추가적인 교체 공사를 통해서 오늘 여기 그 진짜 에어컨 없이 못 버티, 와, 작년에 너무 힘드셨다고 해요, 고객님께서. 네, 이거를 저희가 오늘 한번 끝장을 보겠습니다.
뿌려봐. 보이시죠?
네.
예, 거품 나오는 거.
네.
저는 오늘 어제도 제가 일요일인데 와가지고 아, 저희가 왠지 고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바닥을 깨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제 간단 수리로 여기 용접 한 대 있잖아요.
네.
접합부에서 배관이 터졌을 거라 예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수리가 될 수도 있고 관을 교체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게 이 홀관 있죠.
네.
이게, 이게 고압질소거든요. 이게 이렇게 지금 홀관을 타고 오는 거예요.
네.
소리가 지금 들리죠?
네.
이거 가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관을 타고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까잖아요. 몇 메타를 까야 될지 몰라요. 압이 센 거라. 그럼 지금, 지금 여기는 요만큼 제가 정확하게 한 지점 정확하게 전기 갖고 찾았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바닥 더 깨면은 이제 인테리어 공사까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관을 교체하는 작업으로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요.
네.
예, 예. 안 되면 되게 하라. 자, 풀 스피드 빠르게 가봐. 오케이, 천천히 가 이제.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형이 잘 잡아줄게. 네. 드디어 압이 걸립니다. 저압 배관 문제였는데요. 아, 이게 주름관이 기존에 누군가가 짧게 잘라서 철거를 했는데 다음 기사님 오셔서 용접 잘 하시겠죠? 여기서 주름관으로 연장해서 용접해야 되는데 일단 그렇게 됐고, 압력 다 걸어놨고요. 지금 점검해본 바 압력 손실은 없는 걸로 확인됐고요. 바닥 깼던 곳은 어디를 작업했을까요? 마감을 완벽하게 진행을 해놨고요. 이제 현장 마감입니다. 네, 설비, 냉매배관수리, 에어컨, 자, 방수 처리하고 바닥 마감하고 어, 압력도 걸고 용접도 하고, 그냥 에어컨 기사는 무적 만능입니다.
검사 수리 교체 복원 누수 문제는 뚝딱 해결. 도깨비가 나타.